네, 안녕하세요. 핵심 종목 김사부입니다. 어, 오늘은 우리가 장중에 수익을 챙기기도 했었고 제가 제일 많이 강조를 했었던 네옴시티 재료, 그 중에서도 이 모듈러 주택 재료와 종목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뭐 오늘 방에서 어, 오전에 이렇게 추천 종목으로 에스와이를 추천을 드렸었고, 네, 이렇게 추천을 드려서 수익을 챙겼었고요. 그리고 오후에는 제가 이 금강공업이라는 종목을 추천을 드려서 수익을 챙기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 수익 인증도 많이 올려주시고 했었는데, 그리고 장 후반부에는 제가 또 범양건영도 추천을 드려서 어, 더 지켜보자, 내일까지 한번 더 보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오늘 추천드렸던 이 에스와이, 금강공업, 범양건영 이런 종목들이 어, 공통점이 이제 모듈러 주택 쪽 재료가 있는 종목들이 다 이기 때문에 어, 이 종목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 왜 제가 이 모듈러 주택 쪽을 좀 이렇게 강조를 드리고 앞으로도 좀 더 지켜봐야 될 재료가 충분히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도 어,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네, 그 이유는 일단 처음으로는 네옴시티 수주에 대한 기대감, 이 재료가 지금 시장에서 떼놓고 볼 수 없는 가장 큰 재료죠. 어, 이번에 십일월 달에 빈살만이 방한을 했었습니다. 사우디에서 빈살만 왕세자가 방한을 한다는 이 이슈 때문에 그 전부터 네옴시티랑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시장에서 난리를 치고, 뭐 한미글로벌, 유신부터 시작해서 그 뒤에 파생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급등을 했었던 걸 알고 계실 겁니다. 그만큼 시장에서 파급력이 크고 이제 그 뭐 거의 수조 원대 어떤 수주에 대한 기대감, 규모가 굉장히 크다 보니까 실적으로 바로바로 연결되고 시장이 날뛸 수밖에 없는 그런 큰 재료였던 거죠. 그런데 이제 그만큼 올랐기 때문에 십일월에 빈살만이 방한하고 나서는 어, 단기 재료 소멸, 어, 이 상태로 가는 게, 이런 코스를 밟는 게 맞다고 생각했어요. 단기 재료 소멸로 한번 힘을 빠져주고, 힘을 한번 빼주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내년쯤 됐을 때 다시 네옴시티의 수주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이 다시 이슈로 스물스물 올라오기 시작할 때 또 한번 눌림자리에서 부각되지 않겠느냐가 이제 제 생각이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지금 좀 빨라졌어요. 단기 재료 소멸로 인해서 내려오는 시간은 그렇게 크지 않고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조금 눌림은 있었지만, 어, 왜냐하면 바로 연결돼서 원희룡 장관이 어떤 이슈를 냈냐, 최근에 어, 시, 빠르면 십이월, 늦어도 일월이나 이월 중에 사우디랑 어, 수조 원대 어떤 프로젝트를 체결을 할 것이다 라는 이슈가 나와버렸어요. 그러면 이제 지금이 십일월 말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시, 빠르면 십이월이고 늦어도 일, 이월이면 이제 조만간이라는 뜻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이 네옴시티랑 관련된 키워드나 재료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 이제 좀 그만 봐도 되겠다, 오를 만큼 올랐고 고점이니까 고점 한번 찍고 내려왔으니까 이제 안 봐도 되겠다가 아니라 계속해서 좀 추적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는 재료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규모가 크고요. 그래서 이 수조 원대의 어떤 그 수주가 뭐냐, 프로젝트가 뭐냐면은 이제 뭐 분야가 정말 많습니다. 건설 인프라도 있고 원전도 있고 방산도 있고 수소도 있고, 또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 개별적인 뭐 수처리 자원도 있고, 또 뭐 드론도 있고 수소 트램도 있고 정말 많아요. 철도도 있고 뭐 많은데, 그래서 이 중에서 어떤 수주건이 조금 더 시장에서 많이 부각이 될지를 저희가 포인트를 잘 찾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제 생각에는 다른 중요한 것들도 분명히 있겠지만 제일 처음에 부각될 수 있는 게 이 modular 주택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modular 주택은 당연히 건설과 인프라 쪽에 포함이 되고요. 당연히 그 사우디에서 modular 주택을 필요로 하고 그걸로 인한 어떤 그 modular 사업이 진행이 되겠죠. 그것도 되겠지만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게 필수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modular 주택이 필요한 이유가 일단 그 사우디의 어떤 수주가 계약이 되고 뭔가 거기서 짓고 뭔가 진행을 하려면은 거기에 임직원들이 가서 일을 해야 될 거고 그 임직원들의 숙소도 필요하단 말이죠. 근데 그 사람들이 있을 만한 그 공간도 이 modular 주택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 생각에 이 여러 가지 것들 중에서 어, 네옴시티에 대한 수주에서 좀 가장 가깝고 이슈적으로 좀 더 부각이 될 만한 것들이 이 modular 주택이지 않을까. 필수이면 가장 빠른 수주 이슈가 기대된다라는 점에서 저는 이거 이 섹터를 제일 먼저 보는 게 맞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제 저녁 브리핑을 꼼꼼히 읽으시는 분들은 제가 이 modular 주택 쪽을 제가 제일 선발로 보고 싶다라고 늘 말씀을 드려왔다라는 거를 아실 거예요. 제가 늘 설명을 드려왔으니까요. 그리고 이 네옴시티뿐만이 아니라 추후에 우크라 재건, 그러니까 지금 당장 우크라를 재건을 하러 가진 않겠죠. 일단 전쟁이 끝나야 됩니다. 근데 이제 지금 전쟁에 대한 부분도 워낙 올해 내내 일 년 가까이 지금 계속 장기화가 되었다 보니까, 예상보다 너무 장기화가 되었다 보니까 어, 좀 이제 협상이나 종전에 대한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오고 있죠. 뭐 내년 봄 안에는 좀 종전에 대한 가능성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우크라 재건을 할 때도 당연히 거기 가서 임직원들 숙소가 필요할 테니까 재건에 참여하는 회사들의 어, 이런 재료들도 같이 엮일 수 있어요. 물론 재건할 때 그 건물을 짓는 것도 포함이고요. 그래서 우크라 재건에 대한 수주나 또는 필요한 필수 재료이기도 하면서 최근에 강했던 네옴시티 수주 기대감도 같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modular 주택 쪽이 좀 되게 매력적인 재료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오늘 나왔던 이슈가 modular 주, 주택 정책협의체가 이십삼 일 출범을 한다. 이렇게 정부 정책적으로도 엮이고 있습니다. 평소에 modular 주택에 대해서 정부 정책에 대한 이야기가 없다가 이런 부분들이 생기게 되는 이유도 이런 큰 건들에 대해서 엮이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정부에서도 힘을 실는다라고 볼 수 있고, 오늘 이런 이슈로 한 번 더 부각이 되었다라고도 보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이런 이슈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modular 주택은 오늘 하루만 단발성으로 또 보는 게 아니라 추후에 어, 앞으로 계속 또 올라갈 수도 있고요. 만약에 지금 또 오르다가 적당히 시세 주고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눌림자리에서 충분히 한 번 더 지켜볼 만한 포인트들이 많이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중요하다라는 거를 저는 꼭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같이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원래는 modular 주택에서 선발주, 최초의 선발주였던 종목이 지금 보고 있는 에스와이라는 종목입니다. 처음에 modular 이슈로 가장 크게 부각이 되었던 종목이 에스와이였던 거죠. 에스와이가 지난주부터 그 네옴시티 재료가 있을 때부터 빈살만 방한한 이후부터 크게 부각이 되면서 이 원래 한 삼천 원짜리에서 조금 조금씩 올라오다가 오천 원까지, 오천 원 넘는 구간까지 큰 폭으로 상승을 했었고, 그렇기에 제가 이 에스와이가 지금은 이 음, 주택 modular 쪽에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오늘도 이 에스와이를 좀 노려보자라고 생각을 해서 오전에 이렇게 뭐 사천육백사십 원대 오전에 바로 추천을 드리고, 좀 뭐 늦게 보신 분들은 그 뭐 사천칠백오십 원 아래까지라도 괜찮으니까 일단 잡자라는 식으로 오전에 추천, 첫 추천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사천구백 원까지 시세를 빠르게 줬었는데, 제가 여기서 그냥 바로 차익 실현을 하자고 했어요. 빨리 매도를 해서 수익을 일단 챙기자라고 했던 이유가 뭐였냐면은 에스와이가 대장주이긴 했는데 최근에 상승폭이 굉장히 컸잖아요. 그래서 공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제 단기 과열 종목에 대한 예고가 떴어요. 그러니까 다, 단기 과열이 지금 들어간 게 아니라 이런 예고가 뜨고 나면은 여기서 조금만 더 시세가 많이 붙게 되면은 이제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될 수가 있고, 그럼 그걸로 인해서 좀 대장주였던 종목들도 힘이 빠지거나 어, 좀 이제 매수를 망설이는 분들, 좀 차익 실현을 하려고 고점을 달성했다 생각하고 차익 실현을 하려고 하는 물량들이 많다 보니까 힘이 예전 같지가 않단 말이죠. 그래서 이 시세를 줬을 때 빨리 팔고, 만약에 에스와이는 지금 매도를 한 다음에 수익을 한번 챙겨, 챙긴 다음에 이 단기 과열 그것 때문에 이게 부담을 느껴서 좀 눌림 자리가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이런 자리에서 다시 담아 보더라도 충분히 추후에 다시 한번 더 치고 나갈 만한 힘은 있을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일단 챙기고 내려오면 그때 또 다시 한번 보자라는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오전에 설명을 드렸을 겁니다. 네, 그런데 이제 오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오후에 제가 금강공업을 추천을 드렸죠. 이걸 제가 추천을 드린 이유가 뭐였냐면, 네, 금강공업을 추천드린 이유가 뭐였냐면은 오늘 오후에 저는 항상 이 뉴스를 볼 때 특징주를 쳐요. 그러니까 어떤 종목이 좀 급등이 갑자기 나왔으면 왜 급등하는지를 보려면은 이 뉴스 창에다가 특징주라고 쳐보면은 이런 그 특징주 마크가 이렇게 가로치고 특징주 이렇게 붙어서 뉴스가 뜨는 종목이 있으면은 아, 이게 어떤 재료로 지금 시장에서 올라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 개인 투자, 전업 투자 하시는 분들 중에 이 특징주 뉴스가 붙는 종목만 골라서 매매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 타이틀이 붙은 종목은 매수세가 많이 쏠릴 수 있기 때문에 좀 유심히 보시는 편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에 오후에 이 금강공업이 갑자기 여기 분봉으로 볼게요. 분봉으로 보면은 오후에 금강공업이 갑자기 여기서 딱 이 한 시부터 한 시 반 사이부터 이제 시세가 딱 붙고 급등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 공, 이 종목이 갑자기 오후에 왜 오르지 하고 제가 이제 그 특징주를 이렇게 찾아봤을 때 이렇게 정부에서 모듈러 주택 정책협의체를 출범을 한다라는 이 특징주 이슈를 금강공업에 붙여서 나왔어요. 그랬다는 거는 아, 이거 금강공업도 모듈러 주택 쪽으로 한번 부각이 될 수 있겠는데, 실질적으로 이, 이 이슈가 큰 건 아니에요. 정부가 모듈러 주택 사업을 키우려고 협의체를 출범한다. 여기가 끝이거든요. 이, 이 이슈가 크진 않습니다. 뭐 정부에서 실질적으로 얼마의 돈을 투자를 해서 정부 정책을 강하게 추진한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협의체 출범을 하는 것 정도이기 때문에 이러한 이슈 자체가 크지는 않은데, 그 전에 우리가 이제 이런 네옴시티에 대한 수주 기대감 또는 우크라 재건 재료에 이 모듈러 주택이 포함이 되는 상황에서 요런 이슈까지 여기에 붙여줬다 보니까, 그리고 금강공업이 여기서 올라오다 보니까 아, 이거는 금강공업이 에스와이 대신에 한번 시세를 받고 대장주 역할로 떠오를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 이슈가 떴던 게 한 시 반쯤이죠. 그래서 한 시 반쯤에 이 움직임을 보고 이 보자. 네, 금강공업을 한 시 사십육 분 이쯤에 제가 추천을 드렸습니다. 칠천백오십 원 아래에서 이 종목을 잡자라는 식으로 여기서 제가 추천을 드렸습니다. 한 시 사십육 분쯤 이쯤이네요. 딱 여기서 추천을 드렸고, 추천을 드리자마자 굉장히 빠른 속도로 팔천 원짜리까지 딱 날아가 버렸어요. 그래서 아 이거 그리고 이 뭐 상한가까지 갔었죠. 상한가를 한번 찍고 나서 장 막판엔 차익세로 한번 내려왔는데, 어, 이 금강공업이 처음에 에스와이가 선발주였다면 오늘 오후에 금강공업이 이제 이슈를 붙이면서 상한가짜리까지 급등을 하면서 좀 modular 쪽에서 선발주 역할을 교체해주는 에스와이에서 금강공업으로 교체가 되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았나, 이런 부분을 볼 수가 있고, 오늘 그런 부분을 우리가 잘 캐치를 해서 오후에는 금강공업을 이제 거의 한 뭐 짧게 먹으신 분들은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선, 그리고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분할 매도하면서 보신 분들은 십 퍼센트 선까지 우리가, 어, 수익 매도를 해서 챙길 수 있었던 종목이었다라는 거를 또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오늘 이렇게 처음 힘있게 방향을 잘 돌려주고 여기 장기 평선 자리, 이 장기 평선 자리를 돌파하면서 최장기 매물대 선까지 이렇게 소화를 하면서 시세가 깔끔하게 나왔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이 여기서 쉽게 다시 이렇게 단발성으로 죽는 게 아니라 이 팔천 원짜리 위로 쭉쭉 더 날아갈 수 있는지 내일도 시세를 더 지켜볼 만한 부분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종목이 여기서 어느 정도 시세를 주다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modular 주택 쪽에 대한 시세, 이 재료 자체가 굉장히 매력적이고 이후에 네옴시티나 이런 그 우크라 재건 쪽에 엮일 수 있는 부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같이 엮어서 보실 만한 포인트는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계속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금강공업 다음으로 또 부각되던 후발 주자가 이제 범양건영 덕신하우징이 있었는데 범양건영이 더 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아쉬우니까 범양건영도 오후에 한번 담아보자. 왜냐하면 이 차트 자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 범양건영이 이 사천 원짜리, 사천 원짜리의 round figure 구간을 딱 돌파를 하고 여기 장기 평선, 제가 늘 저번에 종목 설명할 때도 늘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저점까지 많이 떨어졌던 종목이 추세를 돌릴 때 장기 이평선을 돌파를 하면서 추세를 돌릴 때 시세가 더 많이 나오는 케이스가 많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아, 이거 딱 장기 이평선 돌파하면서 이 최장기 매물대선을 소화하는 자리고 마침 modular 주택 쪽에 범양건영도 포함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금강공업이 오늘 상한가 찍고 문 닫으면은 범양건영이 한 번에 더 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금강공업이 상한가를 찍고 문을 닫고 그대로 간 게 아니라 장 마감 전에 이제 매도세가 나오면서 조금 밀리긴 했어요. 그래도 범양건영은 우리 매수가 부근에서 이렇게 자리를 잘 지켜줬죠. 그래서 장기 이평선 위에서 이렇게 추세를 잘 지켜줬기 때문에 이 범양건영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오천 원 round figure 선을 돌파하거나 터치하는 수준까지 오는지 일 차적으로 먼저 볼 거고요. 그리고 이제 좀 힘이 더 붙거나 거래대금이 더 붙어주면은 이 전고점 라인 육천 원 라인 부분까지, 여기까지 매물 소화하면서 더 치고 올라와 줄 수 있는지까지도 분할 매도하면서 더 챙겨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이 오천 원 라인 선을 돌파하는지 이 부분까지 올라올 때 분할 매도 해나가면서 안정적으로 보는 것으로 하고 그 추후에 움직임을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그 장중에도 설명드렸는데 범양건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낙연 정치 테마주에도 포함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시장에서 완전 메인 테마까지로 볼 수 있는 부분은 아닌데, 최근에 뭐 남선알미늄이나 어제, 어제죠. 어제 남선알미늄이나 주연테크나 뭐 남화토건 같은 종목들이 이제 이낙연 정치 테마주로 같이 부각이 되면서 급등이 나왔던 이유가 그 이재명 관련해서 그 뭐 고발하겠다 뭐 이런 그 이슈가 크게 부각이 됐죠. 그래서 지금 민주당에서 지지율 일 등이고 어, 당 대표를 하고 있는 그 이재명이 이제 만약에 이런 안 좋은 리스크에 휘말려서 뭐 자리에서 내려오게 된다든지 이런 부분으로 가게 될 되는 경우가 생길 때는 그 반사 이익을 이 이낙연 쪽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정치 테마로 부각이 되는 이런 부가적인 이슈도 있고 모듈러 주택 정책도 있기 때문에 범양건영이 마침 차트 자리도 이렇게 그 장기 매물 소화하고 장기 이평선 돌파하면서 추세를 바꿔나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 한번 돌파하는지 볼 수 있는 부분의 포인트는 있다라고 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제가 오늘 이 에스와이를 왜 추천을 드렸고 수, 수익 매도를 했는지, 그리고 금강공업 왜 추천했는지, 더 범양건영 왜 추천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 이 네옴시티랑 엮어서 modular랑 주택 쪽에 있는 재료가 지금 단발성으로 보더라도 조금 되게 부각이 많이 되고 시장에서 꼭 봐야 되는 종목이지만 추후에 추후에도 이 우크라 재건 재료도 엮일 수 있고 네옴시티 수주 기대감도 좀 빠르게 우선순위로 들어갈 수 있지 않느냐라는 부분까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면서 저랑 같은 이런 그 시선을 바라보고 이 modular 주택 쪽을 좀 더, 어, 좀 집중적으로 좀 중요하게 보면서 앞으로도 좀 눌림자리 나온다든지 더 노려볼 만한 자리가 있다면 또 노려보는 식으로 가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이 modular 주택뿐만이 아니라 다른 건설 쪽 인프라, 오늘 뭐 코오롱 글로벌이랑 그 뭐죠? 코오롱 글로벌이랑 그 네옴시티 쪽에 다른 종목들도 좀 올랐었죠. 그리고 또 저희가 철도로는 또 현대로템도 가지고 있고 수소나 뭐 방산이나 이런 좀 여러 가지 부분에서 네옴시티 쪽은 볼 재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방면으로 포커스를 주고 우리가 노려볼 만한 종목들을 보되, 네, 그리고 modular 주택 쪽을 지금 우리가 좀 수익을 내고 있으니까 이 부분을 좀 더 중점으로 해서 보는 식으로 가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